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누가복음 13장 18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31절을 보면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위험을 알려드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마도 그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역시 그들을 좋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위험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서 예수님께 위험을 알려드린 바리새파 사람들은 정말로 예수님을 힘겹게 그리고 위험을 감수하고 따랐던 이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모두에게 다 어려운 일입니다. 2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받는 것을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들고 있는 많은 짐들을 갖고 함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려놓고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큰 옷이 있다면 그 옷을 내려놓고 역시 그 문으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원하는 것을, 그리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것들을 포기한 후에 더 좋은 것을, 더 귀한 것을 얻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용기를 내어 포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좁은 문을 통과할 수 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원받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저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참 많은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좁은 문을 잘 통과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